이 차의 최대 단점, 하나의 결정적인, 요거 왜 이렇게 만들었지 싶은 거 하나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들어가는 자동차 리뷰 링크드카의 레오입니다. 지난 편에 이어서 지금도 현대자동차의 아반떼 CN7 안에 지금 타고 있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가장 많이도 궁금해 하실 편의사항, 그 다음에 실내의 인테리어 요소들 뭐 이런 거 중심으로 장점과 단점, 그 다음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리뷰답게 또 새로운 시각의 비판, 이런 것들을 좀 포함해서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자, 참고로 지금 이 차량 제가 이제 차에서 렌트를 했는데 2020년 4월 모델이고요. 지금은 옵션이 조금 다른 부분들이나 뭐 개선된 사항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그거 좀 참고해 주시고, 1950만원 정도 하는 모던 트림의 디지털 계기판. 지금 계기판하고 요 멀티미디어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똑같은 게 두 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된 거 옵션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거 ECM 룸미러 하이패스, 여기 하이패스 여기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하이패스, 내장형 하이패스, 요거 25만원인가 그럴 거예요. 요거 옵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정확한 가격이랑 그거는 제가 한 번 더 정리해서 자막으로 좀 드리도록 하고, 요거가 이제 모던 트림에 요게 들어가거든요. 시동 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기 계기판에
네.
멋있어요?
그렇네요.
멋있지 않아요? 나 디지털이야. <laughs> 이거 최신형 자동차야. 좀 있지 않나요? 시동 걸 때? 이런 감성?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가장 쓸데없는 감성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넣겠지. 그래도 시장 조사 해갖고 이런 거 좋아한다고 넣었을 거 아닙니까? 자, 이게 지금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게 변해요. 이렇게 누르면, 여기 누르면 스마트고 노멀이에요. 하얀색의 요 화면 있잖아요. 요 노멀 모드에 이거 정말 눈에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예쁘기는 한데, 사실 예쁜 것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주행을 하면서 이렇게 계기판을 봤을 때 지금 시속 몇 킬로인지 RPM 몇인지 정도를 눈에 딱딱 들어와야 되는데, 이 하얀색 계기판은 특히 밤에는 너무 진짜 안 보이고요. 밤에는. 낮에는 그나마 낫긴 나은데 이게 눈에 잘 안 들어와요. 그리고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이거 좀 유치해요, 나는. 그리고 너무 가짜 티가 나는 그런 계기판 디자인이라서 나는 유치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지금 뭐 에코 모드라든가 스포츠 모드는 눈에 잘 보입니다. 그래도 요거는 제가 이제 그 주행을 하면서 봤을 때 그렇게 큰 뭐 시인성의 문제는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제일 불만인 게 노멀 모드, 요거 가짜 티가 너무 나는 디자인에 눈에 잘 안 보여서 이제 그건 좀 단점이라고 하지만, 드라이브 모드 연동을 끄고 내가 원하는 테마를 선택을 하면 되네요. A, B, C를.
아, 일반 모드인데 스포츠로 할 수 있구나.
그렇게 드라이브 모드 연동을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근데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을 때 이 디지털 계기판이 문제가 뭐냐면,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앞을 바라볼 때는 눈의 초점이 좀 먼 곳을 바라보고 있다가 가까운 곳으로 오려면 갑자기 눈의 초점을 포커싱을 바꿔야 되죠.
음.
카메라도 먼 곳에 있다 가까운 곳으로 갑자기 하면 애가 어버버버 하듯이 사람도 약간 시간차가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계기판이 그래서 보통 아날로그 계기판은 커버는 이쪽에 있지만 이게 이렇게 깊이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우리가 옛날 차들 보면.
예, 예.
그래서 그게 뭐냐면 최대한 그 초점 거리를 delay를 좀 덜하게 하기 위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얘가 너무 앞에 나와 있어요. 사실은 안 보이는 거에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지만 이 초점에 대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저는 아날로그 계기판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CN7 아날로그 계기판 봤거든요. 아, 너무 디자인이 좀 약간 좀 그렇긴 하더라고요. <laughs> 솔직히 좀 그렇긴 하더라고. 나도 진짜 이런 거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인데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찌됐든 요즘 트렌드가 이런 디지털 계기판, 특히 이 디지털 계기판 안에는 지금 보시면 핸들로 다양한 정보들을 이렇게 가운데 표시를 해주거든요. 타이어 공기압부터 뭐 운전자 주의 경고, 속도, 누적 정보, 주행 정보, 뭐 이런 운전자 보조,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라이트 모드를 바꿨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요것도 좋은 것 같아요. 라이트 모드가 오토인지 아닌지 내가 알려주는 거. 와이퍼를 작동하면 역시 와이퍼 모드가 나옵니다, 화면에. 근데 와이퍼는 지금 현재 이 모델에는 무적 감지 와이퍼라고 그러죠. 빗물 감지 와이퍼. 빗물의 양에 따라서 와이퍼의 작동 여부 또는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기능은 빠져 있어요. 그리고 오토 라이트는 들어가 있어요. 오토 라이트는 지금 할로겐 방식인데 LED가 들어가 있지 않은 할로겐 방식인데, 오토 라이트는 들어가 있고 오토 상향등이 빠져 있어요. 앞차가 없으면 상향등을 켜줬다가 앞차가 있으면 상향등을 꺼주는 그런 자동 기능이 있는데, 기존에 리뷰를 했던 더 뉴 아반떼 같은 경우는 그 기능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상향등이 뭐 트림에 따라 다른 거겠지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2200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인데 오토 상향등이 지금 현재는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 요거 조금 아쉽습니다. 그 다음에 애플 카플레이 지원을 합니다. 지금 딱 꽂으면 띵 하면서 카플레이가 연결되었습니다. 뜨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제 요게 지금 이렇게 유선으로 <laughs> 하는 방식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제 무선으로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 차 같은 경우에는 무선으로 되니까 무선으로 됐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요거 저는 싫은데 나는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이거 뭐 약간 그 아벤타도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반 흉내낸 것 같아서 <laughs> 나는 싫은데 좋으시다면서요, 피디님은.
네.
뭐 이거는 개인 취향이 있으니까 뭐 좋다는 분도 있으셔서 내가 뭐 그렇고요. 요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요거 잘 모르시더라고요. 요게 있어요. 그 계기판 옆에 요거.
이게 뭐예요?
아시는 분 댓글 좀 주십시오. 아무리 찾아도 모르겠어, 이게 뭔지. 아시는 분은 댓글 좀 주십시오. 미스테리예요. 그래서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보여준다, 이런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주행 모드에서도 되게 굉장히 좀 차가 좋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은 진짜 아반떼의 경쟁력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요만큼이 있는 것 같아요. 운전자가 앉았을 때에 보이는 요 부분, 요렇게 대시보드, 센터 fascia, 계기판, 요렇게 된 디자인이 저는 굉장히 좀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1000만원대 후반, 2000만원대 초반의 차량 중에서 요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 차 흔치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K3 나왔을 때 K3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더 신모델인 만큼 디자인적으로는 저는 이게 더 낫다라고 보고, 이런 뭐라 해야 되냐, 플라스틱 질감이라든가 핸들 질감, 그 다음에 도어 트림이 이런 질감 같은 것도 가격 생각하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예전에 제가 코나 리뷰할 때 와, 2400만원짜리 차에 어떻게 이런 플라스틱을 썼냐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게 누르면 약간씩 들어가는 아주 딱딱한 그런 재질이 아니에요. 좀 약간 말랑, 아주 말랑말랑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딱딱하진 않아요. 공조장치에 요렇게 라인 이제 흐르는 거 폭스바겐 스타일이죠. 폭스바겐 아우디가 요즘 이렇게 나오죠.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 요겁니다. 요거 공조장치. 공조장치 왜 마음에 드냐면 요게 요렇게 약간 솟아있어요. 이 밑에 충분히 이제 수납 공간을 주면서도 튀어나와서 이렇게 약간 위를 보고 있거든요. 운전 중에 조작하기가 너무 좋고 위치가, 그리고 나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약간 위로 해서 나를 바라보니까 눈에도 잘 보여요. 그러니까는 운전을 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지향적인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소나타 리뷰 때 말씀드린 이제 여기 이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데 이걸 안 쓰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요거 따로 빼도 좋습니다. 공조장치 쓰는 법 영상 하나 따로 빼도 이건 좋은 내용이에요. 수동장치에 익숙해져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쓰시냐면 온도를 일단 이렇게 씁니다. 자, 어때요 지금? 바람이 엄청 세지죠? 바람이 엄청 세지니까 이제 어떻게 풍량을 내립니다.
네.
이렇게 쓰면 이제 수동 모드잖아요. 그러니까는 오토 누르시고 좌우를 온도도 따로 하는 건 좋아요. 온도를 우리가 일상적으로 여름철에는 22도에서 24도 사이, 그리고 겨울에는 27도, 28도 정도 맞춰 놓으시면 사실은 요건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더우면은 에어컨 세게 나왔다가 지금 어때요? 바람이 확 줄어들었죠. 자동으로.
그래서 가장 최적의 온도를 줘요. 이게 오토 이거 진짜 편한 건데 이걸 그렇게 안 쓰시고 급하신 분들, 근데 이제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들어오자마자 내가 오토가, 그러니까 바람이 너무 세다, 그래서 바람 풍량을 줄이고 이걸 로우로 한다, 나는 이제 그런 분들이 있으신데, 그런 분들을 위한 기능이 요겁니다. 요거 오토 단계가 세 단계로 있죠. 아, 이거 아주 좋은 기능이에요. Auto, medium, auto, low, auto, high. 이거를 예를 들면 약하게 해놓으시면, 로우로 해놓으시면 바람이 처음부터 막 너무 세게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오토 단계를 풍량을 어느 정도 세게 할 거냐, 요걸 조절할 수 있는 오토의 기능이 세 가지로 있는 거, 요거 아주 좋습니다. 이거 가격이 저렴한 차에 이렇게 좀 세심한 배려를 했다는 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통풍이 들어와 있어요. 실제로 지금 오늘 이제 주행을 하면서 오늘 거의 하루 종일 이제 오늘 35도입니다. 35도를 밖에 주행하면서 지금 보시면 이 렌트카가 앞유리 썬팅도 안 돼 있고 열 차단이 전혀 안 되는 상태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주행을 하면서 이 통풍 시트가 있었더니 큰 도움이 됐습니다. 아주 등에 땀이 잘 식으면서. 그리고 이 통풍 시트만큼은 사실 현대기아차가 굉장히 잘 만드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BMW만 해도 이 통풍 시트가 시원하지가 않아요. 일단 첫 번째로. 그다음에 두 번째로 앉아 있으면 여기서 팬 도는 소리가 들립니다. 윙 하는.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타신 분들이 이거 무슨 모터 도는 소리가 들려? 이런 적이 있어요, 실제로. 근데 지금 이 차는 모터 도는 소리를 못 듣겠어요. 안 들리는 것 같아요. 풍량은 충분한 양이 나와서 꽤 시원합니다. 통풍 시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거 현대기아 최고인 것 같아요. 자, 공조장치 이 정도 되고요. 시트가 제가 이제 아반떼 AD 때 시트에 대한 강력한 불만을 제기를 했습니다. 너무 이건 아니다. 지금 현재 이 차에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지 않고 수동식 시트예요. 근데 장점은 착좌감이 굉장히 많이 개선됐다는 거. 방석의 사이즈, 이 아래쪽의 방석의 사이즈도 사이즈가 더 커졌고, 그리고 side bolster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 side bolster, 옆쪽을 잡아주는 side bolster가 굉장히 많이 개선이 돼서 꽤 잘 잡아줘요. 헤드레스트, active 헤드레스트 아니라고 요거 굉장히 큰 불만을 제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목이 이렇게 숙여진다, 내가 이거 너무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이렇게 숙여진다라는 불만을 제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제 높이, 제 앉은 키가 조금 1m 넘기 때문에 앉은 키에 맞춰놓고 최대한 올려놓고 이렇게 하면은 지금도 역시 좀 튀어나와서 약간 구부러지는 건 있어요. 근데 그전처럼 심하진 않아요. 좀 개선이 됐어요. 그리고 높이를 요 정도? 요 정도에다 놓고 다니니까 괜찮더라고요. 나는 이 정도 헤드레스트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전 헤드레스트는 정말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진짜 많이 불편했거든요. 근데 지금 많이 개선이 됐고, 사이드 bolster도 개선이 됐고, 방석도 개선이 됐고, CN7이 진짜 많은 부분에 좀 신경을 썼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단점이 있죠. 요추 받침대가 없어서 허리를 받쳐주는 거는 역시 좀 별로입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전동 시트를 선택을 하시면 요추 받침대가 들어가긴 해요. 여기다 전동까지 넣게 되면은 이제 옵션가가 좀 많이 올라가면서 한 2,500만 원대를 향해 가야 되기 때문에 적정한 선에서 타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시트 포지션도 괜찮아요. 제가 항상 아반떼 그걸 잘 만든다고 생각을 하는데 시트 포지션도 괜찮고, 저처럼 키가 큰 사람도 앉아서 운전을 할 때 시트 포지션 굉장히 운전하기 편한 자세가 나옵니다. 이 시트 포지션 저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부분인데, 핸들의 이 위아래 움직이는 폭도 굉장히 많고요. 당겨서 저는 이렇게 딱 하면은 시트 포지션이 너무 괜찮아요. 진짜 나는 국산차 중에 이 정도 시트 포지션이 나오는 차가 잘 없었거든요. 근데 이 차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런 부분들이. 그리고 항상 잘하는 부분이죠. 전방시야. 아반떼가 정말 잘하는 부분이거든요. 전방시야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뭐 사이드 미러 보이는 부분도 괜찮고, 시야적인 부분도 뭐 늘 잘했어요, 아반떼가. 근데 이번 모델도 역시 이 모델도 지금 되게 좋습니다. 오디오 얘기해야 되겠죠?
네.
기본적으로 오디오 뭐 어쨌든 필요한 부분이니까 지금 오디오 보면 오디오 트위터 스피커를 약간 실버로 이렇게 처리를 했어요. 신경 쓴 여력이 보입니다. 이게 모르겠어요. 트위터가 비싼 트위터를 넣었다는 건지 아닌지. 자, 근데 이제 제가 안 믿으시겠지만 <laughs> 음악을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음악을 좋아하는 편. 그래서 음악 꽤 예민하게 듣는데, 제가 아반떼 AD 때 트위터가 이렇게 옆을 바라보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트위터에 바라보는 방향이 사람의 귀를 향해서 바라봐야지 저렇게 다른 데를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CN7은 오디오가 지금 엔트리급이 들어가 있는 것 치고는 많은 것이 개선이 됐어요. 많은 것이. 그러니까 방향은 안 좋지만 트위터의 해상력이 일부 올라갔고요. 물론 그렇다고 만족스러운 음질은 아닙니다만 그 전 아반떼 AD에 비해서 음질 향상이 있었고요. 그 다음 베이스 부분도 조금 더 때려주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음질은 사실은 뭐 엔트리급 오디오 치고 그 다음에 준중형급의 2천만원 초반, 1,000만원대 후반의 차량임을 감안을 했을 때 오디오는 괜찮다, 훌륭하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뭐 여기에 뭐 더 좋은 사양의 오디오가 들어가면 훨씬 더 좋겠지만 일반적으로 들으시는 데는 거의 문제가 없을 정도로 저는 괜찮은 수준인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트위터는 지향성이기 때문에 방향을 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옆을 보면 안 돼요. 사람을 향해서 설계를 하셔야 됩니다. <laughs> 그러면 음질이 훨씬 좋아집니다. 베이스는 상관없죠. 약간 무지향성이니까. 베이스는 사람을 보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오디오는 그렇게 얘기를 말씀드릴 것 같고, 이 차의 최대 단점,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단점, 정말 좀 약간 뭐 운전자를 좀 생각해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진짜 기분이 좋고 다 좋아요. 근데 하나의 결정적인, 아, 요거 왜 이렇게 만들었지 싶은 거 하나 있습니다. 요거 진짜 여기 링크드카 아니면 지금 아무도 이런 거 모릅니다. 제가 한 걸음 더 들어가는 자동차 리뷰, 이 아반떼 CN7의 결정적 단점, 저 탔습니다. 문을 닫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자, 제가 좀 숙여볼게요. 보통 이제 여기에 이런 바라든가 이쪽에도 손을 잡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앞쪽에 이렇게 되는 바 같은 게 있어요. 보통 차들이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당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손잡이가 어디에만 있냐면 저 끝에만 있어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숙여도 손이 안 닿아. 이렇게까지 가야 돼. 지금 제 자세를 보십시오. 어떻게 나왔나. 제가 상체가 길고 1m고 팔이 굉장히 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간신히 닿아요. 이러면 이제 여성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힘드시겠죠. 그러면 이제 이러겠지. 아니, 문을 요만큼만 열면 되지 않냐. 요만큼 열고 사이로 타라. 아니, 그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단점입니다. 그리고 도어 스위치 보여드릴 건데, 원터치로 내려가는 건 운전석만 내려가요, 이렇게. 그리고 올라가는 거는 당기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누르고 있어야 내려가요, 이렇게. 자, 요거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거 왜 스위치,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을 것 같아, 피디님?
그냥 혼자 타라는 거 아닐까요?
자, 내려가는 건 원터치야. 혼자 타는데 내가 올라가는 건 원터치가 아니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겁니다. 물건을 꼈어? 닫으면 제어 장치가 전혀 없죠. 지금 이거 닫으면 끝까지 올라갑니다. 여기다 오렌지 갖다 놓으시면 오렌지 잘라집니다. 열리는 건 상관없죠. 안전하고. 자, 올리려면 지금 이거는 이 센서가 없는 거예요. 세이프티 윈도우의 센서를 뺀 거예요. 근데 이 센서가 독자님들이 알려주셨는데 생각보다 비싸답니다. 이걸 원터치로 올리려면 그걸 넣어야 돼요, 그 센서를. 그러니까 그 센서 값이 생각보다 비싸대요. 그러니까 운전석도 뺀 거야. 자, 이게 왜냐면 이제 플랫폼도 최신형 플랫폼을 썼고 2100만 원의 디지털 계기판 넣고 편의사양도 잔뜩 넣고 오디오도 개선하고 시트도 개선, 돈이 많이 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딘가는 원가를 절감해야 되는데 요거 뺀 거죠. 전에 모델이 이게 아마 원터치로 올라갔을 거예요, 운전석은. 그래도. 그 다음에 조수석 이거는 뭐 당연히 지금 안 되는 거죠. 센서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요거 한번 재미삼아 오렌지 넣으셔서 잘라보세요. 잘립니다. <laughs> 제가 어릴 때 많이 그거 하고 놀았어요. 자, 뒷자리로 가볼게요. 저는 좀 약간 의자를 당겨서 앉는 스타일이고요. 운전석에 앉았던 거대로 제가 앉아보겠습니다. 참고로 키가 184cm고요. 앉은 키가 1m가 조금 넘고 그냥 이렇게 상체가 굉장히 긴 편이에요. 자, 이렇게 앉아서 의자를 바짝 붙여서 앉으면 머리는 필 수가 없습니다. 예, 뭐 요거는 이제 제가 앉은 키가 커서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을 좀 날렵하게 빼다 보니까 요 헤드룸 공간을 좀 많이 못 뺀 거죠. 그리고 이제 뒷좌석의 방석 사이즈가 제가 항상 이제 그 현대기아차 모델들 좀 많이 깠는데 요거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제 방석 사이즈. 그래서 지금 보면 허벅지 부분도 제가 거의 이제 끝까지 올 정도로 이렇게 지금 방석 사이즈가 많이 늘어났고, 성인들이 타기에도 괜찮은 그런 정도고요. 제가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앉으면 허리가 이렇게 뜨게끔 이렇게 앉으면 legroom 보시죠? legroom이 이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헤드룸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요 가운데 뭐 어떤 센터 콘솔 같은 게 내려오는 부분들이 없고요. 그 다음에 요런 이제 시트백 포켓 이런 거 같은 거 다 빠졌고요. 다행히 이제 물을 놓을 수 있는 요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아, 감사한 공간이에요. 요거마저 없었으면 진짜 물건 놓을 데가 없는 거예요. 요거 역시나 요런 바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뒷좌석도 이렇게 잡아서 당길 수가 없고, 요런 바가 그래서 있는 겁니다. 요렇게 생긴 바가. 다시 운전석으로 왔고요. 실내 이제 뭐 옵션이나 디자인, 소재, 시트, 역대 아반떼 중에 가장 훌륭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지금 경쟁 모델이 뭐 이제 K3밖에 없으니까 그전 모델하고 비교를 한다 그러면 제가 리뷰를 했었으니까 뭐 넘사벽으로 너무 좋고요. 너무 좋아졌고, 디자인적인 개인 취향은 있으실 수 있겠지만 어떤 사용하는 데의 편의성은 대부분 편리하다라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크게 불편을 못 느끼는 정도, 그 정도까지는 되지 않을까. 더군다나 가격을 생각을 하고 이 차의 어떤 주행성에 있어서의 만족감까지 생각을 한다면 지금 이제 실내의 이런 구성들도 차량 전체 상품 가치를 굉장히 올려주는 그런 요소인 것 같아요. 원래 현대가 제일 잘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뭐 감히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강력하게 말씀드리자면 전차종 통틀어 가성비 면에서는 얘를 따라올 수 있는 차가 없다. 가격 대비 만족도는 최고다. 저는 이렇게 주장을 해봅니다. 하지만 legroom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내가 다리 짧은가요? 어?
다리 굉장히 길죠.
내가 다리가 너무 짧은가?